오전 회의보다 어려운 문제. 오늘 점심 뭐 먹을지 고민 중이야. 한 명은 국밥, 한 명은 샐러드. 결국 아무도 결정을 못해. 그냥 가까운 데 갈까? 그 말이 제일 위험하지. 결국 또 김치찌개 앞에서 이거 어제도 먹었지 않아. 오늘 뭐 먹지? 매일의 난제. 회사 앞 골목을 세 바퀴째. 결정장애도 단체로 걸렸나. 오늘도 점심은 미스터리. 한 명은 다이어트, 한 명은 돈이 없대, 한 명은 매운 거 싫다 하고 검색하다가 배고파서 결국 편의점 삼각김밥. 다음엔 샐러드 먹자. 그 약속도 내일이면 사라져. 결국 또 똑같은 메뉴. 근데 맛있으면 됐지. 오늘 뭐 먹지? 영원한 주제. 결정되면 이미 한 시 반. 그래도 이 순간만큼은 평화야. 점심시간이 인생의 쉼표야. 점심 먹고 나면 후회해. 배불러 오후에 어쩌지. 하지만 여섯 시가 되면 또 생각나. 저녁 뭐 먹지? 점심 뭐 먹지? 내일도 같은 고민. 먹을 때만 세상 진지해. 세상엔 메뉴가 많지만 결국 김치찌개로 끝난다.